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오늘도 반갑습니다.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속에 신상 아이들도 있고, 오늘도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물건을 하러 가면은 이렇게 손톱이 하나도 다치지 않고 또 로제트가 반듯하게 예쁘게 또 잘생긴 아이들로 하나하나 신경을 써가지고 정성스럽게 이렇게 데리고 온답니다. 예, 오늘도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앞에 이 아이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연두색 빛의 빨간 라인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거든요. 모두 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한 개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슈나이더랍니다. 이름이 슈나이더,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빨갛게 아주 빨간 라인을 그으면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슈나이더 한 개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프로스티철아 이렇게 융처럼 보송보송하게 생긴 아이랍니다. 프로스티철아, 이 아이는 중대품 되는 크기랍니다. 한 개 35,000원이랍니다. 크기는 17cm 정도 나오네요. 예, 35,000원이고요. 그리고 레인스타, 이 아이는 레인스타 한 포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레인스타 한 포트에 12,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그리고 TM이랍니다. TM을 참 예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지금 TM이 모두 다 이렇게 자구를 다 달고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고개를 쏙쏙 내밀고 이렇게 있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묶다 보니까 모두 다 이렇게 자구를 지금 이렇게 달고 있네요. TM 25,000원입니다.
그리고 골드 젤리, 이 아이는 골드 젤리 이렇게 골드 젤리는 한 개 12,000원이고요. 그리고 뮬란이랍니다. 뮬란이 이렇게 분홍색 빛으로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한 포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뮬란 한 개에 8,000원입니다. 그리고 플로리디티 중대품이랍니다. 앞에 이렇게 자구도 있고 옆에도 큰 자구가 있고 모두 중대품 되는 크기랍니다. 플로리디티 하나 35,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나탈리랍니다. 나탈리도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자구가 있고 그렇습니다. 나탈리도 크기는 중대품 크기랍니다. 35,000원이고요. 골드소톤이 자구가 이렇게 모두 이렇게 쏙쏙 고기를 내밀고 있답니다. 골드소톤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말간입니다. 말간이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이렇게 쏙쏙 내밀고 있거든요. 예, 말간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서터닝이랍니다. 잎장이 길쭉하게 해서 빨간 라인이 매력적인 서터닝. 이 아이는 큰 사이즈랍니다. 한 개 15,000원이고요. 파이어버드 이렇게 10,000원입니다. 멕시코 야생마리아랍니다. 잎장이 뾰족뾰족하게 검붉은 라인을 긋고 있는 아주 야생미가 나는 멕시코 야생마리아. 이렇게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몰개인이랍니다. 몰개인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몰개인 12,000원이고요. 홍상생술입니다. 홍상생술도 아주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홍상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아메스토로 아메스트로 18,000원이고요. 마디바가 이렇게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마디바 25,000원이고요. 그리고 애니콜입니다. 에보니하고 콜로라타하고의 교배종 애니콜, 이렇게 애니콜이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애플립스, 이 아이는 이렇게 애플립스 주황색으로 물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들었답니다. 애플립스 한 개 10,000원이고요. 모두 다 이 아이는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미싱유랍니다. 미싱유가 뽀얀 분을 바르고 아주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싱유 한 개 6,000원입니다. 삼페인이랍니다. 이 아이는 삼페인, 이렇게 삼페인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멜라니랍니다. 이름이 멜라니. 이 아이는 신종인데 색감이 이렇게 주황색 빛이 나는 것도 있고, 또 분홍색 빛이 나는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빨간 또 빛이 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주황색, 또 이렇게 분홍색, 연두색, 색깔이 아주 다양하게 이 아이는 이렇게 분홍색 빛이 나고 색감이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온답니다. 멜라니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지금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달구진 모습이거든요. 모두 다 색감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멜라니 6,000원입니다. 파이어플라워 꽃대들이 지금 이렇게 엄청 올라오네요. 파이어플라워 한 개 6,000원이고요. 또 이 아이는 흑장미랍니다. 흑장미는 이렇게 장미처럼 이렇게 예쁜 아이죠. 흑장미 한 개 6,000원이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렇게 짙은 분홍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각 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7,000원이랍니다.
라즈베리 아이스랍니다. 투명한 여기 이 색감이 너무 예쁘죠. 라즈베리 아이스 굉장히 이렇게 달궈진 그런 상태랍니다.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6,000원이고요. 플로리디티랍니다. 플로리디티도 지금 아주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아주 짱짱하게 색감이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플로리디티 6,000원이고요. 그리고 크림티가 이렇게 있어요. 크림티 5,000원입니다. 치슬송이랍니다. 치슬송이 지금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물이 들면은 여기 있는 아이들처럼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이렇게 빨갛게 아주 꽃같이 예쁜 아이 치슬송 한 포트 6,000원입니다. 브라운 로즈랍니다. 브라운 빛을 내고 있는 브라운 로즈 한 개 4,000원이고요. 라즈아가가 이렇게 라자아가도 너무 예쁜 아이죠. 라자아가 6,000원입니다. 그리고 파이어필라랍니다. 파이어필라도 굉장히 지금 이렇게 달구어져 가지고 아주 짱짱하게 예쁜 모습입니다. 파이어필라 이 아이는 6,000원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누브라 얼큰이랍니다. 이 아이는 누브라 얼큰이 큼직하게 생긴 누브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누브라 8,000원이고요. 비치 후리대 이렇게 외목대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비치 후리대 6,000원이고요. 러우랍니다. 러우 군생 밑에는 목대가 이렇게 있고 위에는 얼굴이 이렇게 이제 적심을 해 가지고 이렇게 군생을 만든 아이랍니다. 러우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루비스타, 이 아이는 굉장히 큼직하게 생겼거든요. 또 이런 아이도 있고, 물이 이 아이도 지금 예쁘게 들어가지고 아주 색감이 지금 너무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루비스타는 꽤 크기가 크거든요. 크기가 한 3, 4cm 정도 나옵니다. 예, 13, 4cm 정도 나오는 루비스타 군생 15,000원입니다. 그리고 마크스가 지금 3포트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꽃대가 계속 올라오길래 이런 거는 지금 꽃대를 이렇게 많이 좀 잘라 줬거든요. 여기에도 꽃대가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요. 마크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은런던도 이렇게 보송보송한 윤 같은 그런 맛이 나는 은런던이랍니다. 주황색 배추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은런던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마리아 철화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마리아 철화가 이렇게 지금 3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 포트에 15,000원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